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줄이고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투자에 대해 알려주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에 물리신 분은 이 영상을 꼭 보세요. 대응 방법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오늘도 약 이 점 육팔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오늘 장을 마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육만 오천 원에서 제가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오만 팔천 원대 약 칠천 원 정도 하락, 굉장히 크게 하락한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코스피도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나 떨어지면서 이천사백 선까지 깨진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이슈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올 하반기 메모리 가격 하향에 목표가가 하락되었다. 그리고 뭐 오만전자 이제 깨졌다. 결국에는 하락하네. 신저가 경신 뭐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 떨어졌다 라는 뉴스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하지만 이렇게 떨어지면 떨어졌다 라기보다는 저는 유월 구일날 아, 삼성전자 이제 하락 가능성이 크다, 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칠천 원가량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앞서 영상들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장기 투자보다는 스윙 투자를 선호합니다. 추세를 추종하는 투자 방법인데 저는 상승장이 왔을 때는 시드를 늘려서 투자를 많이 하고 하락장이 왔을 때는 비중을 조절하고 손절을 통해서 수익을 보호한다. 저는 이러한 투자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무작정 장기 투자와는 제가 하는 방법은 좀 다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이 좋을 때, 상승장일 때는 시드를 늘리고 하락장일 때는 시드와 비중을 줄여서, 어, 손실을 줄이고 이제 수익을 잘 안전하게 관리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가 그걸 어떻게 아냐 라고 하신다면 그 정답은 저는 차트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삼성전자의 하락을 맞춘 것도 모두 다 차트이고 차트를 통해서 모든 부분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지금 삼성전자의 경우에는 양방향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관망을 하고 투자하지 않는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것이고, 차트로 봤을 때, 어, 상승 추세로의 전환 신호 아니면 하락 추세로의 전환 신호라든지 방향성이 확정이 되는 지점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정확하게 아, 이때는 떨어질 것이다, 이러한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확실하게 리스크 관리랑 또 뭐 매수나 매도를 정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힘들게 모아오신 돈, 어렵게 모아오신 돈인데 아무렇게 공부하지 않고 그냥 장기 투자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차트, 그리고 투자에 필요한 경제학, 언제 손절을 해야 되는지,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 등등 여러 가지 것들을 제 멤버십에 다 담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어렵게 모아오신 만큼 공부를 더 많이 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묵고 십 년 동안 존버하면은 어, 수익이 엄청나게 늘겠지, 나는 그 십 년 뒤에 은퇴할 수 있겠지 라는 생각은 항상 오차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꼭 공부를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어렵게 모아오신 돈 투자하는데 꼭 공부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제 멤버십이 아니더라도 꼭 공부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주제로 돌아와서 삼성전자에 물리신 분 대처 방법. 제가 대처 방법이라고 하면 약 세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냥 존버, 두 번째는 손절 이후 다시 매수. 그러니까 이제 손절을 해서 이제 손실을 확정시키고 다시 매수를 하는 방법이 있고, 세 번째로는 물타기, 물타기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타기를 하게 되면 이제 손실이 확정이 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지만 시드가 남아 있어야 물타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멤버십에는 어느 정도의 비중으로 투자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다 말씀을 드렸는데, 분명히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가입, 모든 시드를 보통 투자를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드가 남아있지 않다면 물타기의 방법을 사용하는 것은 매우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절충안으로 절반을 손절하고 절반 시드를 가지고 이제 물타기를 한다, 이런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물타기나 매수가 가능한가? 지금 물타면 안 되나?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요? 지금이 바닥이지 않나요? 라고 하신다면 삼성전자는 주봉으로 봤을 때 추가 하락이 가능합니다. 현재 하락이 가속화되고 있는 지점이고, 일단 최소한 이 일봉에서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매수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오늘 큰 하락을 했기 때문에 내일 잠깐의 반등이 나올 수는 있지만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절대 매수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단기 하락 추세선 돌파이기 때문에 여기를 뚫을 때는 단기적으로 단타로 가능하다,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 삼성전자의 월봉을 보시면 이제는 삼십 월선까지 하방으로 빠지면서 음봉의 길이가 매우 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달은 거의 음봉의 확정이고 추가적으로 월봉에서도 역배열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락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 월선이 평평해지면서 하방으로 빠지게 된다면 더 하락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매수는 언제 해야 되느냐? 앞 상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을 멈추고 이 연두색 선이 이동평균선 주봉으로 보았을 때 오 주선입니다. 이렇게 오 주선은 최소한 돌파하고 나서 상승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 위에서도 떨어지기 직전에 수렴을 할 때 오 주선을 살짝 돌파했었는데 그 이후 방향성이 하방으로 나오면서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주가가. 그렇다면 저렇게 모이고 나서 오르려고 할 때 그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오 주선이 모이고 십 주선까지 내려오려고 한다면 시간이 매우 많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량, 매수, 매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보시면 외국인이 거의 다 매도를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왼쪽에 개미 사진을 띄워놨는데 이 매도량은 온전히 다 개미가 매수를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개미가 매수와 매도를 해서는 결국에는 주가를 변경시킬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미들이 오 많이 사야지 한다고 오르는 것이 아니고 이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면은 떨어지고 매수를 하면 오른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계속해서 외국인이 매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점도 어, 염두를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지금 보유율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죠. 외국인이 팔면은 결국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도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삼성전자의 경우 지금 현재 매수를 하기에는 매우 리스크가 큽니다. 지금은 추가 하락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하고 현재 방향성이 양방향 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반등을 할 수도 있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모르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 않는다. 저는 항상 리스크 관리를 일 번으로 생각을 하고 주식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러한 부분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대처 방법에서 물타기나 손절 이후 다시 매수를 고려한다면 최소한 오주선은 돌파하고 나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아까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에 그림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오주선이 모이고 그게 오주선을 돌파하고 십 주선까지 돌파하면 그때 매수를 하는 것이 지금 매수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합니다. 물론 평단은 좀 더 높을 수 있지만 저는 리스크 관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최소한 오주선이 하방을, 하락을 멈추고 평평해진 이후 오르려고 하려면 최소한 시간이 오 주에서 십 주가 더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삼성전자는 앞으로 오르기에는 시간이 매우 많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그때 오르더라도 하락장 중에 반등이지 상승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투자하실 때는 항상 그러한 점들과 리스크를 잘 관리하셔야 되고, 그러한 점들을 항상 머릿속에 생각해 두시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